후배 연기자인데 그때는 그 영화 배우와 가수하고 그 사회적 관점에서 차이가 엄청났어요. 영화 배우들이 우위에 있고 가수들은 그냥 유랑극단 표로 이렇게 취급되던 시절이었다고, 아무리 유명해도. 근데 그때 이제 그 한 친구가 있는데 이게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는 거야. 자기 선배들한테도 말을 막 하고 막 그래서 내가 그 야단을 쳤지. 너 그러면 쓰냐. 그러니까 지가 볼 때는 뭐 가수 나부랭이가 이렇게 된 거지 이제. 그러니까 이제 그게 감정으로 비화돼가지고 저 따귀 한 대 때렸어요. 나는 그 일로 일단 구속이 됐어. 따귀 한 번 때린 걸로.
추락은 한순간이었습니다. 가수로 왕성하게 활동하면서도 폭행 시비와 구설수가 끊이지 않았죠.
중학교 2학년 때부터 권투를 배워가지고, 그러니까 권투를 배우면서 나중에 또 레슬링까지 이제 아마레슬링을 배운 거야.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가 되겠어요? 뒷골목에 왔다 갔다 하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이 생기잖아. 그런 나하고 비슷한 생각을 가진 후배들. 남들이 볼 때는 저거 깡패 두목이다. 이렇게 이제 그때 뭐 언론사들이나 방송국에서 그렇게 치부하는 거지.
가수 협회장으로 있던 당시 연예인 아파트 건축 사업을 시작했다가 토지비 조성 문제로 부도를 내면서 사기 혐의까지 얻게 됐습니다.
사기꾼이 무슨 노래를 불러. 안 했어, 아예 그냥. 출연 섭외들도 안 했어. 그 의상도 없다니까, 지금. 의상이 한 200벌 되면 다 줘버렸다니까. 구두도 한 4, 50킬로 된 거 다 줘버리고. 안 했다니까, 그냥. 가수 안 한다 그러고 안 했다고.